아, 래프는 지금 캐릭터 세팅이 달라졌죠.
센티넬.
스톰이 추가됐네요.
네.
예. 그리고 zetso는 아까 동일한 캐릭터 구성.
아,
자, 사실 라운드 1에서 스톰으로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던 래프 선수이기 때문에 실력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고요.
네. 아,
자, 콤보를 놓치고, 자, 파트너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모습이 참 좋습니다. 자, 스톰으로 올리고, 자, 에어 콤보로, 예, 세트 플레이가 약간 안 먹혔네요.
방금 역가드 노린 거였죠? 네. 아, 중하단? 타이밍이 약간씩 지금 어긋나는 것 같아요.
자, 안타깝습니다. X23 hyper 콤보가 넘어갔고요. 자, 울버린 다시 하이퍼 콤보를 쓰는데 이걸 후에 delay를 어떻게 할 건가요? 아, delay 못 잡죠?
스파이더맨도 들어보니까 지난 대회에서 보기 힘든 캐릭터 아니었나요?
예, 한 번 나왔었죠. 자, 짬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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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발 하다가 거리가 멀어져갖고 맞지 않는.
네. 네.
예.
아, 다시 띄우고, 아, 연속기가 약간.
자, 스파이더맨 하이퍼 콤보 성공시키면서, 자, 스톰 에너지가 지금 간당간당합니다. 자, 하이퍼 콤보 쓰고, delayed hyper로, 예, 바로 센티넬이 출동했고요.
네, 바로.
자, X23 공중잡기로 센티넬을, 자, 공중잡기 두 번.
X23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센티넬하고 붙으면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건.
예. 자, 좋습니다. 아, 마지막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자, 다운. 자, X23 다운 되면서 스파이더맨 나왔습니다. 자, 센티넬 나오자마자 바로 때리고요. 에어 콤보 들어가고요. 자, 마지막 하이퍼 콤보까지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다운 될 것 같은데요.
예, 바로 다운되죠. 파워가. 센티넬 파워가 너무 세기 때문에.
자, 또 똑같은 패턴으로 하이퍼 콤보를 성공시키고 바로 X팩터 후에, 아, 예, 깔끔하게 래프 선수가 한 라운드를 가져가게 됩니다.
네. 아, 엑스팩터로 구성하고 있기. 아, 대단.
자, 16강전이기 때문에 rematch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3전 2선승제입니다.
아, 연속기가, 똑같은 연속기가 한 5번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아, 어시스트?
자, 팀 aerial 콤보 시작했고요.
네.
자, 두 번째에서 끊고, 자, X23 다시 올라갑니다. Aerial 콤보 시작되고요.
아, 방금 뒤잡기 좋았죠?
예, 아, 마지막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X23. 아, 레이저!
나오자마자. 자, 레이저로 다운, 울버린 다운 되고요. 자, 16강부터 굉장히 치열합니다. 자, 래프. 자, 똑같은 콤보를 지금 몇 번을 성공시키는지 알 수가 없지만, 예.
네. 좀 세워보고 싶네요.
자, X23도 지금 에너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zetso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아,
자, zetso 스파이더맨 나왔고요. 래프는 지금 센티넬로
네.
올템을 와봐.
아, 공중부양 저 플레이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저번 라운드 1 때 파워 홍성찬이 보여줬던 도망 기술인데요.
네.
자, 팀에르 콤보를 마지막까지 히트시키지 못하고, 자, 잡았던 기회도 놓치고 지금 zetso는 굉장히 약자가 겹치고 있습니다.
아, 레이저 오지마, 오지마.
자, 래프는 계속적으로 밀어내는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자, 스파이더맨 잡기가 성공했지만, 자, 다음 기회를 놓치고,
아, 방금도,
자, 이거 하이퍼 콤보를 성공시키죠. 자, 센티넬이 굉장히 지금 기본기가,
네. 빠른 편은 아닙니다.
느리기 때문에.
네.
자, 또 똑같은 콤보.
네.
자, hyper combo, delayed hyper combo까지 쓰면서 X23 들어가고요. 자, 스톰까지 나와가지고 마지막 얼음을 뿌려줍니다.
아, 이거 위험한데요?
자, 다운이 될 것 같은데 빨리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X23 나오자마자 바로 맞고요. 자, X팩터를 쓰고.
아, 네.
자, 팀에러 콤보를 성공시키는데요. 자, 여기서 들어가죠.
아, 이게.
이게 왜 히트가 안 되나요? 약간 느렸던 건가요?
네, 굉장히 아쉽네요.
예, 지금 팀 에리얼 콤보 또 들어가고요.
아.
자, 마지막 또 똑같이 들어가겠죠.
네, 똑같은 콤보. 우리가 이걸 언제까지 봐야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자, 센티넬.
한번.
역시 갑티넬 답습니다.
네, 갑시네.
자, 래프가 zetso를 누르고, 자, 8강에 안착하게 됩니다.
네.
방금 플레이어 같이 뭐, 래프 선수는 굉장히 단단한 플레이를 앞세워서 효율적인 게임을 운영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예.
아.